주로 하는 일은 실리콘 요약하자면 전자기, 그러니까 electronics, 전자공학이 이때 탄생을 하게 되죠. 그리고 반도체나 컴퓨터 같은 것들이 등장을 하게 되면서 조금 더 소형화되고 보다 많은 사람들이 기계를 쓸 수 있게 되는 개인화, 개인 가정의 기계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변화가 나타났던 것이 20세기. 그리고 이제 개인들의 삶이 좋아지고 노동력이 확보가 됐죠. 으로 한 클러스터가 될 가능성이 거의 100% 확실하고, 그랬을 때 이것들을 엮는 것이 무엇일까가 지금 우리한테 남겨진 숙제고, 그리고 그거를 찾아내기 위한 과정이 이번 그 디지스트의 미래 기술을 정하는 과정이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대략 한 타임라인은 5년 정도에서 10년 사이를 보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존 투자들보다는 훨씬 좀 길게 보는 편이에요. 디지털 트윈을 이용한 human digital twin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기 위한 내용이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생명과학 산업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부 다 타겟은 outer cell target입니다. 세포의 바깥에 타겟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은 케미컬 공정에서 사실은 출발을 했기 때문에 화학공업하고 굉장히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가 agentic AI의 해라면 내년부터는 physical AI 해다. 이렇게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근데 physical AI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잘할까? 생명 현상의 완전한 이제 디지털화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게 잘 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수많은 실질적인 생명체의 시그널들을 디지털 데이터로 변환을 해야 될 것이고, 100% 세포하고 그다음에 유전자 치료제 같은 것들을 만드는 거를 사실은 우리나라 삼성반도체에서 반도체 로봇을 거의 대부분 디자인 글로벌 판매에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scale up production 하기 위한 그런 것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인프라 측면은 양자 컴퓨팅 인프라가 있고, 그런 감이 오는 게 지금 시기라 타이밍상 지금 굉장히 좋은 시기입니다. 결국에는 몸을 가지게 될 것이고, 몸을 가지게 된다면 그 이야기는 물리 세계를 인식하고 물리 세계를 이해하고, 그리고 그것과 함께 이제 디지털과 함께 나아가는 어떤 그런 물리 세계의 단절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과의 물리적 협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의 한계가 있는 거죠. 세계에 있는 플랫폼 기업들이 다 하이브리드 접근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AI하고 이 두 개를 겹쳐서 하거든요. 두 가지를 겹쳐서 하는 거하고 알고리즘 안정화 단계를 한 3년 할 것 같고, 일단 제가 바라보는 여러 가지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때 저는 기술 클러스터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사실은 컴퓨터하고 인터넷만 생각을 한다면 거기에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전자상거래라든지 소셜미디어 같은 그런 분야가 나타날 거라 상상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심지어는 아이폰을 만들었던 스티브 잡스조차 그 발표하던 해 아이폰 3가 나오기 직전까지 자기는 앱스토어를 열 생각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죠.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그냥 전화기로 쓰고 인터넷 기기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음악이나 들으면 되는 거지라고 해서 애플이 모든 걸 컨트롤 하려고 하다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났죠. 그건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클러스터가 만들어졌을 땐 이런 일이 일어났죠.